One ball 저글링 1단계. 보는 것과 같이 1단계는 한 손으로 공을 위에서 아래로 던지는 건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시선입니다. 날아가는 공을 바라보는 것은 괜찮지만 공을 받을 때 손을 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손을 보게 되면 한 개의 공은 받을 수 있겠지만 두 개 이상의 공을 던지고 받을 때는 다음 공이 어디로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글링할 때 시선은 떠오르는 공을 바라보고 그 공이 언제 어디에 떨어지겠다 하는 것을 감각적으로 예측해서 손을 이동시켜 잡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간혹 공을 전혀 보지 않고 공잡기를 시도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유행이나 감각적으로 성공한다 하더라도 계속 저글링을 하는 데는 불리하므로 눈으로 공의 낙하 지점 찾는 감각 키우기에 집중해서 연습하시기를 바랍니다. 쉬워 보이겠지만 매우 고차원적인 동작이어서 감각이 생길 때까지 집중해 주세요. 한번 감을 잡으시면 그 다음부터는 자기도 모르게 잡을 수 있게 될 거예요. 두 번째, 기억해 주실 점은 공을 던지는 높이인데요. 본인이 편한 높이로 자유롭게 해도 관계없지만 너무 낮은 높이로 던지면 공이 너무 빨리 떨어져서 손을 빠르게 움직여야 하고 공을 너무 높게 던지면 시간적인 여유는 생기지만 공이 떨어지는 타이밍과 낙하 지점을 찾기가 어려우니 이 점 잘 기억하셔서 공이 높이를 던져주세요. 저는 머리 높이보다 살짝 높은 높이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주의할 점은 서서 저글링을 하다 보면 자신의 의도와 전혀 상관없이 앞으로 걷고 있는 자신을 <laughs> 보게 되는데요. 이는 저글링 초기에 생기는 감각에 의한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실력이 늘수록 이런 현상들은 사라지니 너무 움직이지 않으려고 노력하지 말고 공에 집중해서 연습하세요. 네 번째, 모든 단계는 오른손뿐만 아니라 왼손까지 양손이 모두 익숙해질 때까지 충분히 연습해 주세요.